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지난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곳에 임재하셔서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옵소서. 세상의 분주함 속에 빠져 예배의 소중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예배가 생명임을 믿으며 예배를 우선하는 참된 예배자로 살게 하옵소서. 죄의 유혹과 시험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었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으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케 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에 부족함 없게 하옵소서. 이곳에 함께 하지 못하고 객지에 외국에 군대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병상에 있는 환자들도 있습니다. 저들 모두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보호 속에 거하게 하옵소서. 영상과 음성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의 정성도 기뻐 받아주시고 외유 중에 계신 감독님도 평안으로 인도하셔서 모든 일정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교회 증축과 리모델링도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무런 문제 없이 아무 사고 없이 계획대로 잘 진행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전하는 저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듣는 성도들에게 깊은 깨달음이 있게 하옵소서. 큰 은혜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시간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돌보심과 성도님들의 기도 덕분에 3개월의 뉴욕 기둥교회 사역을 잘 마치고 무사히 귀국했습니다. 저를 위해 많은 분들이 기도하고 계심을 느꼈습니다. 참 감사를 드리고요. 현재 뉴욕에 있는 최한성 목사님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10월이 시작되었습니다. 10월도 목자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셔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10월도 주 안에서 형통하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렇게 오순절날 성령이 임했고 그 이후 복음은 점점 더 퍼져나갔습니다. 사도행전 곳곳에 그 흔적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000이나 되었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그렇게 예루살렘 교회는 부흥에 부흥을 거듭했습니다. 그러던 중 예루살렘 교회는 큰 박해를 받게 되었는데요. 8장 1절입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했습니다. 박해가 얼마나 극심했는지 사도들만 예루살렘에 남고 다른 성도들은 유대와 사마리아 여기저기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것만 보면 교회의 역사는 다 끝난 것처럼 보입니다. 박해로 인하여서 성도들이 여기저기로 흩어졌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은요, 그 흩어짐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복음을 더 넓은 지역으로 전파되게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8장 4절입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했습니다. 성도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야만 하는 그 사실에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도망가서 몸을 숨기거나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흩어진 그곳에서도 당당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로 인해 복음은 예루살렘을 넘어 더 넓은 지역으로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다 망한 것 같고 다 끝난 것 같아도 하나님의 역사는 오히려 그 지점에서 새롭게 시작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17세기 유럽의 청교도들은 무자비하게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배를 타고 신대륙 미국으로 건너가서 복음의 꽃을 활짝 피웠습니다. 1949년 중국 정부는 중국 내 모든 선교사들을 추방했습니다. 그 결과 허드슨 테일러가 설립한 중국 내지선교회에 소속된 선교사 637명이 모두 다 추방되었습니다. 얼마나 치명적인 일입니까? 그러나 추방된 선교사들 중에 절반에 육박하는 286명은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고 다른 아시아 국가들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주변의 많은 동남아시아 국가들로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중국에 있던 현지 기독교인들도 지하교회를 형성하여 신앙을 지켰고 지금은 그 당시보다 신자의 수가 수십 배 늘었습니다. 선교학자들은 10년 후에 중국 기독교 인구가 약 3억 명에 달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외국 선교사들이 간첩 혐의를 받아서 대부분 추방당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선교사들이 선교 보고를 통해 조선의 참상을 알리고 독립운동을 지지하고 도왔습니다.
6.25 때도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공산당에 의해서 순교를 당하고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불에 탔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믿음의 선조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했고 신앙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한국교회는 성장에 성장을 거듭했고 현재 168개국에 2만 2천여 명의 선교사를 파송한 선교 대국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안에서는 결코 실패가 없습니다. 인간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말이 있듯이 교회의 위기와 시련은 오히려 새로운 역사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라고 하는 거대한 위기 앞에 놓여 있습니다. 자유롭게 모여서 예배할 수 없고 찬송할 수 없고 기도할 수 없습니다. 전도도 선교도 쉽지 않습니다. 이것만 보면 교회가 다 망한 것 같이 보입니다. 아무 희망도 보이지 않는 것 같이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이제 다시 시작될 줄 믿습니다. 길고 긴 터널 속을 가는 것 같지만 결국엔 한 줄기 희망의 빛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준비해야 됩니다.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통곡해야 됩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문제 앞에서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던 것처럼 우리도 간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예배드려야 하겠습니까? 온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큰 소리로 기도할 그날이 다시 오게 하옵소서. 목청껏 찬양하며 거리에 나가 전도하고 막혔던 선교의 문이 다시 열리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그럴 때 우리 앞에 위기는 기회로 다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큰 어려움에 빠진 분들이 계십니까? 큰 슬픔과 고통 중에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고린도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근심하는 자 같고 가난한 자 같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십니까? 절망하면 안 됩니다. 탄식하고 한숨만 쉬면 안 됩니다. 어떤 시련 속에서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 어려움을 통하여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구해야 됩니다. 믿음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볼 수 있게 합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다 망한 것 같이 보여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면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되는 기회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박해로 인하여서 흩어진 성도들은 두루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 7 집사 중에 한 명이었던 빌립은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에 사마리아 지역에도 세례받는 성도들이 생겨났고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러자 예루살렘 교회 사도들은 이렇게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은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지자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그곳으로 보냈고 두 사도는 이렇게 했습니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베드로와 요한은 사마리아 성도들이 성령 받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또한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했습니다. 그렇게 예루살렘 교회는 베드로와 요한을 사마리아로 보냈고 사마리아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 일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는 이렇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이처럼 예루살렘 교회는 초대교회의 모교회 역할을 잘 감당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오늘 본문 사도행전 11장에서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했습니다. 성도들은 박해로 인해서 안디옥까지 가게 되었는데 거기서도 복음을 전했고 그 결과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했습니다. 그렇게 안디옥에도 복음이 전해졌고 교회가 세워지게 됐습니다. 그러자 예루살렘 교회는 한 번 더 사람을 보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당시 지도자였던 바나바를 안디옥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했습니다. 즉 바나바 역시 안디옥 교회를 위하여서 열심히 수고하고 그 일을 감당했던 것이죠. 이 두 장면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사도들을 각 지역으로 보낸 것이 얼마나 중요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파송을 받은 사도들은 거기서 복음을 전했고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 결과 각 지역의 교회는 더욱 굳건히 세워졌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역사는 보냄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시려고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셨습니다. 우상숭배와 각종 죄악으로 부패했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뜻을 선포할 선지자들을 보내셨습니다. 무엇보다 인류 구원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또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시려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셨습니다. 우리도 보내야 됩니다. 사람을 보내야 됩니다. 물질을 보내야 됩니다. 기도도 보내야 됩니다. 보내서 하나님의 역사를 완성해야 되고 보내서 복음을 더 널리 전해야 됩니다. 만약 예루살렘 교회가 사도들을 각 지역으로 보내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각 지역이 복음화되고 각 지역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가는 일이 아마 더디게 진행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에 우리 기둥교회는 예루살렘 교회 같은 역할을 해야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모 교회의 책임을 다했던 것 같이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를 돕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입니다. 제가 이번에 뉴욕 기둥교회에 가게 된 것도 교회를 돕기 위한 선교사역의 일환이었습니다. 뉴욕 기둥교회는 미국 뉴욕시의 퀸즈라고 하는 지역에 있습니다. 뉴욕 기둥교회는 거리상 한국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지교회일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 기둥교회와 가장 많이 닮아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 또 예배 형식, 또 가까이라고 하는 목회 주제도, 게다가 예배실 이름, 찬양대 이름, 기드온 선교회의 이름까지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뉴욕 기둥교회의 성도들이 기둥교회 성도들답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처럼 그곳의 성도들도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는지를 보고 왔습니다. 특히 교회를 위해 뜨겁게 기도하고 맡은 일에 충성하는 것을 보면서 야, 역시 기둥교회 성도구나, 역시 기둥교회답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끼고 돌아왔습니다. 새벽 기도회는 교회 현장에서 그리고 온라인 줌을 이용하여 드렸는데 매일 새벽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님들을 봤습니다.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요. 저분들의 기도가 이 교회를 세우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금요 예배 때는 뜨거운 기도와 찬양이 가득했습니다. 찬양이 시작되면 두 손을 높이 들고 온 맘 다해 찬양하던 성도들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특별히 매 시간마다 교회를 위해서 또 고성민 목사님의 비자 문제를 위해서 온 성도들이 합심하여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주일에는 총 3번의 예배가 있는데 1, 3부 예배는 한국어 예배로 또 2부 예배는 영어 예배로 드립니다.
설교 중에 아멘으로 화답하던 성도들의 목소리가 설교하는 제게도 큰 힘이 되었고요. 또 코로나로 인하여서 비록 예전 인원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정예 멤버로 구성된 찬양대의 찬양은 은혜로 가득했습니다. 특히 2부 예배는 뉴욕 기둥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주로 모였는데 이른 아침 잠을 깨워 교회로 발걸음을 옮기는 그 아이들의 모습이 얼마나 기특하고 사랑스러웠는지 모릅니다. 장로님들을 비롯하여 권사님, 집사님들 한마음 한뜻으로 교회를 위해 땀 흘리고 수고하는 모습도 봤습니다. 자신이 맡은 자리에서 정말 즐겁게 헌신하는 것을 보면서 교회를 움직이는 원동력은 성도들의 자발적인 헌신임을 한 번 더 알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장로님들이 담임 목사님의 빈자리를 잘 지키고 계셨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돌아오실 때까지 교회가 평안하게 하는 것이 당신들의 중요한 책임이라고 하시면서 이제 뉴욕 기둥교회는 고성민 목사님이 돌아오시기만 하면 부흥할 일만 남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때에 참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고성민 목사님은 비록 한국에 있지만 온라인으로 필요한 회의도 진행하고 또 교회와 수시로 연락하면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목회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주일 예배 설교도 한국에서 촬영하여서 보내는 것을 보며 그 모습이 마치 바울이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거기서 지내는 동안 그 교회 성도들에게 사랑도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뉴욕에 가게 되었을 때 많은 분들이 밥은 할 줄 아냐고 물으시면서 걱정해 주셨는데요. 사실 저도 거기 가서 밥해 먹을 게 걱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가서 보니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맛있는 식당에서 밥을 사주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시고요. 또 여기는 꼭 가보셔야 한다면서 맛집 투어를 시켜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집에서 텃밭을 가꾸시는 분들은 상추, 고추, 깻잎 이런 것들을 가져다 주셨는데 그 양이 한 보따리인 것을 보고 야, 정말 밭에 있는 거를 다 따다 주셨구나라고 할 만큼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직접 반찬을 만들어서 가져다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목양실에 들어가려고 하면 문 앞에 놓인 그 반찬들을 볼 때에 얼마나 큰 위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냉장고가 비어갈 때쯤 기가 막히게 다시 채워지는 것을 보고 참 감사했습니다. 직접 집으로 초대하셔서 또 온갖 음식으로 가득한 천국 잔치를 베풀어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이 교회에 사랑이 많이 있구나. 고 목사님은 참 행복하겠다. 얼마나 이곳에 빨리 오고 싶으실까라고 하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또 뉴욕에 있는 동안 아이티의 김월림 선교사님도 만났습니다. 3년 전에 청년들과 함께 아이티 선교를 가려다가 폭동이 일어나는 바람에 가지 못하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그 선교사님을 만나게 되었고 최근 아이티의 소식도 전해들었습니다. 얼마 전 아이티의 대통령이 피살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로 인하여서 나라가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또 함께 동역하는 선교사님 5명이 현지 갱단에 납치되는 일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강단에서 그러한 일들을 눈물로 간증하시는데 우리가 선교지를 위하여서 정말 잊지 않고 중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위로의 마음을 전달하고자 기드온 선교회의 이름으로 선교비도 전달되었습니다. 밴쿠버 기둥교회의 이해강 목사님도 만났습니다. 이 목사님이 방송음향 장비 전문가이신데 뉴욕 기둥교회의 방송장비 시설 보강을 위해서 밴쿠버에서 6시간 비행기를 타고 오셨습니다. 일주일간 교회에서 숙식하면서 영상, 음향, 조명 장비를 점검하고 설치했는데 이 기둥교회라고 하는 이름의 네트워크가 얼마나 귀하고 중요한지를 봤습니다. 고성민 목사님의 동생 고영민 전도사님도 만났습니다. 신학대학원에 입학하여 신학을 공부하고 있고 뉴욕 기둥교회 영어 목회자로 정식 임명되었습니다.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한국어 설교와 영어 설교를 했는데 어찌나 은혜롭게 설교를 잘 하는지 앞으로 두 형제가 뉴욕에서 이룰 목회 사역이 더욱 기대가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뉴욕에서 보고 듣고 느낀 게 참 많습니다. 무엇보다 뉴욕의 성도들이 한국에서 목사님들을 보내주신 것에 대해서 참 감사해했고 더불어 고목사님이 빨리 오셔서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뉴욕에도 기둥교회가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그뿐만이 아니라 모잠비크에도 또 아이티에도 쿠바에도 이와 같이 세계 곳곳에 기둥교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돕고 후원하는 선교지, 선교사, 기관, 단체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우리가 그들에게 예루살렘 교회와 같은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그 교회들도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수가 더 많아지는 일에 우리 교회가 큰 힘이 되어야 합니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는 말이 있죠. 가지가 많은 만큼 걱정할 일, 근심할 일도 많이 있다는 뜻입니다. 바로 우리 교회가 그렇습니다. 세계 곳곳에 지교회도 많고 연결된 선교지와 또 기관도 많이 있으니 근심할 일, 걱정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가지가 많아야 열매도 많이 맺히는 법입니다. 나무가 커야 열매도 주렁주렁 열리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요, 많은 교회와 또 선교지의 거목이 되어야 합니다. 은혜와 사랑을 보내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을 받아야 됩니다. 사람이 필요한 곳에 사람을 보내고 물질이 필요한 곳에 물질을 보내며 기도가 필요한 곳에 기도로 중보해야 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 모두가 기둥 같은 인물로 쓰임받는 사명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와 같이 일하게 하여 주옵소서. 도움이 필요한 곳에 사람을 보내고 물질이 필요한 곳에 힘을 보탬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전파되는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와 연결된 가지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열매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뉴욕 기둥교회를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고성민 목사님의 비자 문제가 속히 해결되게 하시고 뉴욕에서 기다리는 성도들과 함께 동역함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 시간 정성으로 예물을 준비하여 드립니다. 11조 감사헌금, 1000번째 예물, 건축헌금, 선교헌금 등 적힌 이름을 기억하시어 복을 더하여 주시고 적힌 기도 제목은 응답하시어 기쁨이 충만케 하옵소서. 이 예물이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며 영혼을 살리는 데 귀하고 아름답게 쓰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